과호흡과 가슴 압박 왜 오는가? 며칠 전 수행자는 갑작스러운 과호흡과 가슴 압박 그리고 미칠 것 같은 두려움을 겪었습니다. 이것은 병이 아닙니다. 이 반응은 수행 중 자아의 생존 습관이 흔들릴 때 거의 모든 수행자에게 나타나는 심리 신체적 저항입니다. 왜 가슴인가? 가슴에는 생존, 숨, 자아감, 통제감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즉 몸이 아니라 내가 숨을 관리하고 있다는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. 아비달마에서는 이 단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. 행음동, 식음포, 오온이 흔들릴 때 의식은 두려움을 느낀다. 이 경험은 수행의 퇴보가 아니라 진전이며 아공과 법공 사이에서 나타난 전형적인 전환 증상입니다. 사 일 후 자연히 가라앉은 이유는 그가 억제하거나 통제하지 않고 그대로 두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경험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. 몸은 불편했지만 의식은 깨어 있었고 그 불편함을 나라고 믿지 않았다는 증거. 이것은 수행자가 이미 내면의 중심을 나에서 관찰로 옮겨지기 시작했다는 표시입니다.